네, 안녕하세요. 시온입니다. 네, 제가 두 가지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첫 번째는 일단 미나미노 이적 오피셜이 떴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국내 리버풀 팬들 그리고 해외 축구 팬분들이 우려했던 일이 생각보다 빨리 터졌습니다. 바로 전범기가 이 EPL에서 쉽게 보이는 거 아닐까 였었는데요. 정말 할 말이 없네요. 이게 지금 영상을 찍다가 저도 정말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다시 찍는데 마음을 추스리고 다시 찍어도 사실 이거는 정말 리버풀 팬들도 이제 적잖이 충격을 받았을 거거든요. 일단 한국 시간으로 20일, 그러니까 지난 새벽에 난리가 났었던 거죠. 리버풀 공식 홈페이지에 1981년 도쿄 국립육상 경기장에서 열린 이 플라멩고와의 도요타컵, 피파 클럽 월드컵이죠. 예전 선수들의 활약을 조명하는 다큐멘터리 예고 영상을 올렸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동영상의 썸네일에 전범기가 사용됐던 건데요. 아마도 경기 장소가 일본 도쿄였기 때문에 일본의 상징인 것처럼 보이는 전범기를 썼던 걸로 예상이 됩니다만 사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게 미나미노의 영입과 이 영상의 썸네일이 맞물리면서 논란이 더 커지게 된 건데 이거를 안 한국 팬들이 이제 빠르게 구단에 메일 보내고 SNS에 DM 보내고 이래가지고 이제 썸네일이 빠르게 교체됐습니다. 리버풀의 빠른 조치로 썸네일을 내렸다고 하지만 사실 저희는 이 일본 팬들이 전범기를 들고 올까 걱정했지 이 구단에서 이렇게 해버릴 줄은 몰랐어요. 정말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적잖이 충격을 받았고 사실 저도 상처를 받았어요. 리버풀 팬으로서. 내가 정말 항상 경기를 못해도 옹호하고 선수들 보면 <clears throat> 잘한다 그렇게 했는데 이건 진짜 황당하고 할 말이 없는데 네, 리버풀 팬으로서 이 리버풀을 향한 전범기 반대 운동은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해 케이타 전범기 문신 사건으로 한 차례 논란이 있었는데 사실 제 생각에는 이 케이타의 문신 사건을 이 구단은 개인의 약간 이런 해프닝 정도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는 이게 이렇게 다시 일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리그 우승을 못해도 <clears throat> 리중딱, 이 무관 이런 것들을 다 버티고 온 팬으로서 좀 이거는 그래요. 이거는 일단 내가 한국인으로서 이렇게는 안 해줬으면 싶었는데 일본인 팬들을 걱정할 게 아니라 <laughs> 구단부터 이거는 우리가 좀 반대 운동을 시작하고 알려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건 저 혼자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거 여러분들도 다 아시죠? 리버풀 팬들 그리고 또 해외 축구를 사랑하는 이 축구 팬분들은 리버풀 구단에 적극적으로 전범기 반대 운동 메일 또 SNS에 DM 보내셔서 우리가 이 EPL에서 전범기가 보이지 않는 그날까지 끝까지 함께 운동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또 전범기가 뭔지, 그래서 욱일기가 뭔지 제가 이런 것들을 싹 조사를 해서 나누려고 했어요. 이런 것들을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사실 영상을 찍었고 그러다가 도저히 방향성이 이게 맞나, 뭐 전범기가 뭐고 욱일기가 뭐고 막 이거 뜻풀이하고 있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서 제가 다시 카메라를 켜고 영상을 찍습니다. 그래서 조금 두서없을 수도 있고 내용이 조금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제 심정이 지금 그래요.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영상을 준비했다가 지웠다가 준비했다가 지웠다가 그렇습니다. 어쨌든 리버풀 구단은 빠르게 조치를 하고 사과를 했으면 좋겠고요. 추후에 또 미나미노나 이 전범기 사건에 대해서 기사가 올라오면 그때 다시 정리를 해서 영상을 또 찍어서 여러분들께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